자, 폭이 5cm로 일정한 종이를 오른쪽 같이 접었을 때 지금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종이 긴 테이프 모양을 이렇게 접는 문제에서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가 동그라미라고 하면 얘가 접혀서 이쪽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도 동그라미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평행선이기 때문에 얘와 얘는 억각관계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접혀서 종이가 지금 두 개가 겹쳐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항상 어떤 삼각형이 되냐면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모양 잘 알아두세요. 종이가 겹쳐진 부분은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그러면 여기가 당연히 8cm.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2분의 1의 밑변의 길이는 8. 그럼 높이는 당연히 여기가 오니까 여기도 높이가 5가 되겠다. 그래서 5를 곱하게 되면 답은 20 제곱센티미터.